여기도 자리가 없습니다. 사천입니다.
어, 야,
고, 조력자님이 숨어 있습니다. 아,
소스가 그게 있습니다. 여기 먼저 구울까, 자기야? 어? 여기 먼저 구울까? 생각도 되고.
잔잔하게 굽는다 되게. 엄마 잡아라, 엄마 잡아라. 열심히 치우시는 형부. 네, 이거 먹으면 저녁까지 안 먹어도 되겠다.
응, 아빠.
악녀일기. 안녕하세요. 차에서 일 년 사는 까칠악녀입니다. 오늘은 제시카 언니 만나러 동해바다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가족 캠핑에 꼽사리 끼러 가요. 자리 없다 이거. 제가 먼저 도착했어요. 와우, 사천해변에 토요일이라 갖고 차가 완전 주차장입니다. 일단 한번 안으로 쑥쑥 들어가 볼게요. 와, 자리가 없네요. 큰일 났어요. 일단 제가 먼저 와갖고 자리를 잡기로 했는데 언니는 애들도 있고 하니까 제가 먼저 도착을 하고 자리를 잡기로 했습니다. 근데 자리가 없네? 후진하고 있어요, 뒤로. 사실은 이게 빨리 감기로 해서 그렇지 엄청 고생했습니다. 나올라는데 차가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애먹었습니다. <laughs> 일단은 자리가 없다. 다른 쪽으로 한번 다시 찾아보도록 해야 할 것 같아요. 여기는 없어. 여기도 자리가 없습니다. 주말에 오는 거는 그냥 미친 짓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자리 없어요. 딴 데로 자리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내 맘 같네요. 새똥을 맞았어요. 내 맘 같아 지금. 옆 동네로 이사했습니다. 여기는 뭐 텐트도 칠 수 있으니까 일단 여기로 왔어요. 주차는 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사천입니다. 자리가 없었어요. 구석탱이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왔어요. 형부와 언니.
애들은 발, 애들은 벌써 물에 들어갔어.
왔어요. 어, 애들은 벌써 지금 옷 다 젖, 다 젖히고 담그고.
조심해야겠다, 이거.
팔,
애들은 도착하자마자 수영복도 안 갈아입고 물속으로 퐁당 빠져갖고 옷 다 젖었어 벌써.
물 시원하나? 음.
그래서 수영복 갈아입히려고 지금 일단 들어가기 전에 모래를 빼고 있어요.
음. 아, 근데 시원하겠다.
언니는 민박을 잡았습니다. 민박.
아니, 아니, 아니야.
애들 때문에.
이거 발, 야.
이렇게 있고. 여기는 민박집 주차장이에요. 한 차가 두 대 정도 들어올 수 있고, 어, 뒤뜰이에요, 뒤뜰.
샤워 때문에 문이 샤워장이
여기가 뒷문입니다. 그리고 제시카 언니, 제시카 언니는 애들을 여기 아직까지 뭐고 샤워장이 오픈이 안 됐더라고요.
샤워장 있어, 언니, 여기?
갖고 애들 때문에 애들 씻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민박을 잡았습니다. 팔만 원? 원래 구만 원인데 깎았어요. <laughs> 싸게 해주세요 하고요. 일단 씻는 거, 씻는 게 문제니까. 그 덕분에 또 제가 여기서 또 샤워를 하게 됐답니다. 네, 이제 계단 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한번 쭉. 여긴 이 층이에요. 이 층. 해변에서 바로, 해변이 바로 보이는 아주
음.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언니 에어컨 빵빵하게 틀었어.
깔끔합니다. 방 보세요.
이렇게 한번 올라가서 찍자.
와우. 사 인 가족은 충분히 네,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언니 카메라 안 들고 왔나? 언니 이런 거 찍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이 아줌마.
좋네요.
정신이 없다. 아, 핸드폰 있다, 여기.
응. 입구부터 찍었어야지.
근데
형부가 유튜브인데 보니까 알고 보니 숨을 졸였죠.
나 혼자 가면 나, 어, 나 혼자 해야 되지 마.
어.
근데 자기, 자기, 아니, 나 혼자 갈 때 이거 들고 되게 초반에.
언니 안 들고 다니잖아 이거. 응. 응. 어, 하면서.
다시 찍지 마라.
와, 이거 진짜 괜찮다. 금방 피네. 아, 모기장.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쭉쭉 당기기만 하면 돼.
응.
대신 무거워.
그치. 혼자 하기에는 또 그것도 이것도 버거울 것 같아.
우리 남편은
근데 이렇게 이런 것도 혼자 치기 힘든데, 와.
내가 이거 혼자 처음에 혼자 솔캠 할 때 이거 들고 나갔다가 죽을 뻔했잖아.
응. 응. 들어온 적은 처음이다.
그래서
이거. 이거 가지고 해. 텐트를 치고 바로 물속으로 입수합니다.
오호! 우와! 와! 와! 아우! 바다 냄새! 와! 저기 사람들 있어서 괜찮다니야.
응.
어, 미쳤다. 어, 그때하고 비교가 안 되네. 어, 파도가 너무 세다. 아! 우와, 아, 아! 언니야, 파도가 감기네.
어? 나 체육에, 너 체육관 차야?
아니? 애들이 구조됐어요. 어디 가세요? <laughs> 저기 어디 가세요? <laughs> 어디 가십니까?
어, 짜.
어!
아, 이거 다리 다 쓸리네.
그래서 여기 바다 언니 긴 거 입어야 돼.
야, 조심해.
와, 세다. 아, 안 세네. 아, 시원하다, 물. 언니야, 핸드폰이 점점점 이렇게 돼갖고 내가 돌려놨거든. 또 이만큼 너무 넘어왔다. 빨리 그거 한잔하자, 언니야.
어우, 추워. 춥다, 추워.
추워. 우와, 미쳤다. 가고 있는 데까지도 온다. 얘네들 너무 높아요. 우와, 저분 타는 거 봐.
물을 계속 가고.
어, 얘 터졌다.
아,
소스가 그게 예술이야. 응, 그거를 넣어서 먹어야 돼.
소스도 있다. 어. 음.
여기 먼저 구울까, 자기야?
어?
여기 먼저 구울까?
그래.
음.
야, 거기는 소고기를 구워야 돼.
어, 언니 이거 안주 괜찮다. 아, 그러면 얼굴 잠깐 반쯤, 반쯤 숙일게. <laughs> 아니, 그러면 그때 왜 캠핑을 가자 했어, 언니한테?
아, 그때 저기 친구들이 있었죠. 저기 동네, 동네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 때문에 처음에 그 가기 시작했는데 그 첫날 갔다 오고 나서 그날 삼십삼 도인가 그랬는데
아, 아, 진짜 더웠겠는데?
새로 산 텐트를 한번 치고 이건 나는 아닌 것 같다.
<laughs>
<laughs> 그랬는데 어, 어, 집에 가만히 있으니까 또 가고 싶더라고.
언니가 꼽혔네. 응. 어.
캠핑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언니하고 똑같네, 느낌은. 응.
그러니까 그래서 같이 한 거지.
음.
그래서 이제 한참 지나서 아, 이제 더 이상 진짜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는 계속 할 것 같아요.
<laughs> 더 이상 아니다. <laughs> 더 이상 아니다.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감사합니다. 우리 형부 인터뷰였습니다. 은, 은퇴, 뭐, 은퇴하면 얼굴 공개한다 하신대 갖고 얼굴 안 나오게 몸만 나왔다.
어, 잘했네.
모자이크 하려다가 그래도
근데 어차피 내 영상이 찔끔찔끔 나오긴 하는데
지금지금. <laughs>
그거조차도 싫다고 막.
응, 그렇게 하지 말라고. 네, 알겠습니다. 우와, 목살 맛있겠네요.
목살을 먹
네, 가족 캠핑에 꼽사리 꼈습니다. 원래 전국 일주하면 어디 다 꼽사리 껴야 돼. <laughs> 응, 응.
해야 돼. 혼자는 좀 재미없잖아. 계속 혼자 있는 거.
며칠은 재밌다. 하고 싶은 거 다 아니, 알아서 다 하니까. 누워있고 싶으면 누워있고, 떠나고 싶으면 떠나고 하니까 그런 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좀, 좀 장기가 되면 야가 뭐래노, 허 하고.
내 맘대로 다 하니까.
그리고 또 방송, 그나마 라이브 방송 언니가 한 번씩 하잖아.
어허해.
그럼 거기 가서 수다를 때 이제 라이브 방송 없을 때는 진짜 빨리 자버려요, 그냥. 빨리 자버려.
일찍 잠이 와?
응. 어. 몇, 나는, 나는 일찍 자고 일찍, 할매다, 할매 언니야.
아니, 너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지?
딱 시간 되면 잠 오고, 오버를 안 합니다.
맛있겠다. 생각해 대고 정지하고 찍어야 돼. 내가
손 뜨거울 것 같은데 느낌이. 안 붙, 안 붙는다, 안 붙는다냐.
아, 이걸, 이걸로는 안 돼.
안 돼?
약간 물기를 먹었나 보다. 저 토치, 토치 꺼내.
신방님이 선물 주신 식품입니다.
불이 안 붙죠, 왜? <laughs> 아, 붙네.
아, 지금 굽고 있는 거야.
어, 종이는 안 파나? 어, 종이 팔 것 같은데.
아, 붙었, 붙었네.
우와.
응.
붙었어.
된 거야, 된 거야.
오.
라이터요? 예. 예. 예.
언니야, 저 폭, 폭주 터트리는가 보다.
아, 뽑혔어.
찍어야 돼. 안전하게 붙는다니까, 이거는.
음.
어, 폭죽이다.
일회용으로 괜찮네.
그거는 이제 먹어보고 말을 해.
오! 역시 바다는 이, 맞지? 이 맛이다. 공짜 폭죽을 많이 본다니. <laughs> 어, 남들이 하는 거 공짜 폭죽.
남들이 하는 거.
우리 형부는 열심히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형부 빨리 이거 드세요. 얼음 다 녹으면 맛도 없다. 니맛 내 맛도 아니야.
제시카 언니 방에서 라이브하고 잠들었습니다.
또 하나 더 올라간다네.
잘 놀았어요. 하하하.
무사히 다 살아있네요. 아, 튼튼하다. 이거 바람 많이 부는데. 좋네. 이거 좋아요. 음, 새 소리 좋고 파도 소리 좋고. 지금 제시카니 덕분에, 어, 지금 제시카니 덕분에 선풍기를 돌리고 있답니다. 아, 시원하다. 며칠 없다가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사망한 선풍기 젠장. 똑같은 건데 이건 잘 보관해놔야겠다. 이거 요번에 부산 가면서, 네, 약 타러 가면서 이, 그때 가갖고 맡겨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또 보름 뒤에 또 찾으러 가고. 주소가 없으니까 고장이 나도 수리를 못해.
아, 아침인데 좋다. 시, <coughs> 어, 시원하고 좋네요.
자, 좀 닦고.
형부는 요리사.
일단 저기야, 국자 같은 거 없고.
아들아. <laughs> 엄마 잡아라, 엄마 잡아라. 내가 튜브 갖고 가면 저래, 저래 될줄 알았다면서. 저는 제시카니 덕분에 아침에 샤워하고 차에 청수도 받, 받기로 했습니다. 바로 그 호수가 있어갖고, 아, 민박이 좋긴 좋네요. 저는 차에서 잤지만 이거 뭐지, 꼽사리 껴갖고 청수도 받고 최고 얼굴 팅팅 부었어요. 역시 아침에는 영상 찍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laughs> 형부가 이 명당 자리를 구해줬습니다. 서 있으니까 빨리 와고 주차 바로 해주는 센스.
저희 오늘의 아직.
운전 진짜 잘해요. 차가 엄청 많이 오는데 주차를 빡 해갖고 완전 명당 자리를 잡았습니다. 언니는 정리하고 갈 거고 저는 여기서 며칠 더 있을 거거든요. 자리가 최고입니다. 최고. 빨래도 빨아갖고 딱 늘었어요. 빨래 끝. 열심히 치우시는 형부. 역시 테트리스는 테트리스 맞나?
어, 테트리스의 왕이야.
어, 왕입니다. 왕입니다요. <laughs> 그 많은 짐을 차곡차곡.
이 공간을 활용하는.
응, 응.
야.
오! 이, 이, 이게 더 낫지? 피자보다. 응. 우와.
자, 니네, 니네 거, 니네 거부터 잘라줄게.
나 피자요.
그러니까 반 잘라,
어, 나왔어?
어.
반 잘라줄 테니까 반반씩 먹으라고.
오, 되게 크다.
응.
이거 안 먹는다고? 그럼 지우 먹어.
니네는 피자 먹어, 그럼.
와우.
차가 너무 진하다.
응. 이거 먹으면 저녁까지 안 먹어도 되겠다.
응? 아니, 아니.
에이, 저녁 좀 먹어라.
야, 마스크는 벗어야지.
나 이런 햄버거는 처음이야.
응, 아빠 한, 한 조각씩 줄게. 줘봐.
아니,
고급스럽게 잘라서 먹습니다. <laughs> 만족하시나요, 고급스럽게?
네. 근데 별로 잘라지지 않는데.
언제 잘라요, 근데?
음, 삼 년 후에요.
<laughs>
제시카 언니와 밥을 먹고 여기서 작별 인사는 안 넣을게요. 뭐 다음에 또 만나면 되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